현대오피스의 심플한 수동 드릴씨 천공기 ABD-810. 견고함을 자랑하는 ABD810은 심플한 디자인에 적은 힘으로도 손쉽게 천공이 가능한 제품으로 1회 최대 1000매까지 천공할 수 있습니다. 또 천공기 홀더로 정확한 천공 작업이 가능하며 관공서나 회사, 금융기관 등 보고서 보관처 작업에 추천해드립니다. 저희 현대오피스는 한국 최대 규모의 대형 물류 시스템으로 당일 배송을 원칙으로 보다 빠르고 정확한 배송을 약속드리며 본사 자체 AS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또 사무기기를 국내 공장에서 직접 생산하여 공급하고 있습니다. 언제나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